통영상공회의소 설립 이후 처음으로 추대가 아닌 투표로 치러진 제이십이 대 통영상공회의소 회장에 이상근 현 부회장이 당선됐습니다. 신임 회장 취임식은 오는 사월 이십구일 엔초비관광호텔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상공회의소 신임 회장 선거 후보로는 이상근 현 부회장과 이상석 덕광기업 대표가 맞붙었습니다. 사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엔초비관광호텔에서 진행된 회장 경선에서는 이상근 부회장이 참석위원 오십육 명 중 삼십육 표를 획득해 이십 표에 그친 이상석 덕광기업 대표를 제치고 당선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상근 신임 회장은 당선 소감에서 기쁘다기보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면서 공적 책임을 갖는 상공회의소를 통해 현재 당면한 회원사의 폭넓은 참여와 재정난 타개 등에 이바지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막중한 어, 책임감을 제가 안았습니다. 아마 이 어, 이번에 제가 선택한 것은 어, 아마 저희를 기대하고 있고 이 부분을 앞으로 이 상의를 잘 이끌어 나가고 이 위기의 상의를 어, 아주 희망의 상의로 어, 만들 수 있는 그런 뭐 능력이라든가 이런 하나의 그 자신감을 믿었기 때문에 어, 오늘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한편 신임 회장단으로는 박창홍 대창건설 회장, 김갑종 월드산업 회장, 임명률 통영엔초비관광호텔 대표, 정상기 통영자동차 해체 재활용산업 대표 등 모두 네 명의 부회장을 선임했으며, 현 상공회의소 건물 문제는 기존의 비상대책위원회에다가 신임 회장단이 선임하는 위원들을 보태 새롭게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인터넷통영방송 통영뉴스 김용원 기자입니다.